선수일동 차렷. 구청장님과 인사. 3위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동서대학교 최혜미 제6회 계양구청장배 전국양궁대회 여자부 개인전 3위 2024년 5월 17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윤환. 시상금 100만 원과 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청주시청 박수빈 여자부 개인전 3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상금 100만 원과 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현대백화점 조아름 여자부 개인전 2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위 선수에게는 시상금 300만 원과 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인천광역시청 홍수남 여자부 개인전 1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승한 선수에게는 시상금 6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선수일동 차렷 경례. 이어서 여자부 개인전 1위 입상자에게는 MK코리아 김경환 대표가 600만 원 상당의 활 세트를 증정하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선수 일동 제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남자부 개인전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선수는 시상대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3위 현대제철 서민기 선수, 3위 경희대학교 김동현 선수, 2위 서울시청 이승신 선수, 1위 청주시청 배재현 선수.
시상은 계속해서 윤환 계양구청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선수일동 차렷, 구청장님과 인사. 시상은 3위부터 수여하겠습니다. 상장 현대제철 서민기 제6회 계양구청장배 전국양궁대회 남자부 개인전 3위 2024년 5월 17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윤환. 3위 선수에게는 시상금 100만 원과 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남자부 개인전 3위 상장 경희대학교 김동현, 남자부 개인전 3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메달과 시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서울시청 이승신, 남자부 개인전 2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과 메달, 시상금 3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청주시청 배재현, 남자부 개인전 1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메달과 시상금 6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선수일동 차렷 경례. 여자부 마찬가지로 남자부 개인전 1위 입상자에게는 MK코리아 김경환 대표께서 600만 원 상당의 활세트를 증정하겠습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1위 선수 판넬 다 두 개 다 보이게 해주세요. 보이게. 네. 자, 앞에 보시고요. 고맙습니다.
팀장님 이따가 마지막에 단체에서.
이어서 여자부 개인전 입상한 지도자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지도자는 시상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3위 동서대학교 강현종 감독, 3위 청주시청 호진수 감독, 2위 현대백화점 이은경 감독, 1위 인천광역시청 이선영 감독. 지도자 시상은 조양희 계양구 의회 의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자, 지도자 일동 차렷. 자, 의장님과 인사.
너 언제 와 있었냐?
마찬가지로 3위부터 수여하겠습니다. 여자부 3위 동서대학교 강현종 감독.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여자부 3위 청주시청 호진수 감독. 마찬가지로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여자부 2위 현대백화점 이은경 감독. 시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여자부 1위 인천광역시청 이선영 감독. 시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이거 누르면 열려?
네, 정정하겠습니다. 시상금 200만 원입니다. 자, 의장님 잠시만 돌아주셔서 인사 좀 받으시고 다시. 네, 자, 지도자 일동 차렷 경례. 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남자부 개인전 입상 지도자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지도자는 시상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3위 현대제철 오진혁 코치, 3위 경희대학교 김희관 코치, 2위 서울시청 이태훈 감독, 1위 청주시청 정선희 코치. 당황하지 마시고 자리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계속해서 조양희 계양구의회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지도자 일동 차렷, 의장님과 인사. 3위부터 시상하겠습니다. 남자부 3위 현대제철 오진혁 코치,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남자부 3위 경희대학교 김희관 코치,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남자부 2위 서울시청 이태훈 감독, 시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남자부 1위 청주시청 정선희 코치, 시상금 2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아니, 하나 줄게. 수박 하나 줄게.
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응? 응. 아니, 됐어, 알았어. 계세요.
너 어디 가? 너 단체전 안 찍어?
네, 지도자 여러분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수진이 단체전.
안 돼. 괜찮아. 여행이 있으니까. 연습 하나만 남았으니까.
수진이 갈라 그랬는데.
이어서 여자부 단체전 입상.
너 왜 수진이 안, 너 안 찍으려 그랬어? 거짓말하지 마. 너 갈라 그랬잖아.
네, 이어서 여자부 단체전 입상 지도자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지도자는 시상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다 저희가 있잖아요.
3위 동서대학교 강현종 감독,
저희 의리 있잖아요.
3위 여주시청 안세진 감독, 2위 광주광역시청 최승실 감독,
단체전 수상 안 했는데 왜 저거부터 해?
1위 LH 한희정 감독.
맞아, 팔등신으로 한번 찍어볼게.
자, 시상은 김재학 계양구 체육회 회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소민이한테 보낼게. <laughs> 너 얼굴 엄청 빨개져.
지도자 일동 차렷, 회장님과 인사.
완서야, 너 되게 귀엽다.
3위부터 수여하겠습니다. 여자부 3위 동서대학교 강현종 감독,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여자부 3위 여주시청 안세진 감독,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여자부 2위 광주광역시청 최승실 감독, 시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그냥 앉아. 얼굴 가려.
여자부 1위 LH 한희정 감독, 시상금 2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 하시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은 남자부 단체전 입상 지도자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지도자는 시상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3위 계양구청 서거원 총감독, 3위 사상구청 신성근 감독, 2위 국군체육부대 김성훈 감독, 1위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서호석 감독. 시상은 계속해서 김재학 계양구체육회 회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지도자 일동 차렷, 회장님과 인사. 3위부터 수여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1등이
남자부 3위 계양구청 서거원 총감독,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남자부 3위 사상구청 신성근 감독, 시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남자부 2위 국군체육부대 김성훈 감독, 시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남자부 1위 코오롱 엑스텐보이즈 서호석 감독, 시상금 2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방금 봤어? 내가 받을 때
일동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이거 누구한테 보내야 되냐? 내가 진동 감독님한테 직접 보내주고.
계속해서 여자부 단체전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팀은 시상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3위 동서대학교, 3위 여주시청, 2위 광주광역시청, 1위 LH. 시상은 윤환 계양구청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나도 효민이한테 보내줘. 아, 많다.
선수일동 차렷 구청장님과 인사. 3위부터 수여하겠습니다. 상장 동서대학교 제6회 계양구청장배 전국양궁대회 여자부 단체전 3위 2024년 5월 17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윤환.
작년에 보냈는데.
시상금 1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과 메달은 같이 수여하겠습니다. 상장 여자부 단체전 3위 여주시청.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근데 완전 너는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건데?
상장과 메달, 시상금 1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렵다. 해말. 왜 해맑지? 귀엽지?
상장 여자부 단체전 2위 광주광역시청.
그냥 고양이 맨날 그냥 혼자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진짜. 고양이
진짜 그래.
와, 좋겠다. 깎아사줘.
시상금 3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깎아사줘. 어, 세림이 좋아하는 거
상장 여자부 단체전 1위 LH.
역시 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저씨 이겨요.
우승팀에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 축하. 축하해요.
시상금 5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오.
선수일동 차렷 경례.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상장 그냥 펼쳐주세요. 지금 받으신 상장 좀 펼쳐주세요.
여기 보세요.
자, 앞에 보시고요.
우르르 까꿍. 우르르 까꿍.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마지막 시상, 남자부 단체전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팀은 시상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3위 계양구청, 3위 사상구청, 2위 국군체육부대, 1위 코롱 엑스텐보이즈. 시상은 계속해서 윤환 계양구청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선수일동 차렷 구청장님과 인사. 3위부터 수여하겠습니다. 상장 제6회 계양구청장배 전국 양궁대회 남자부 단체전 3위 계양구청, 2024년 5월 17일 인천광역시 계양구청장 윤환. 상장과 메달, 시상금 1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남자부 단체전 3위 사상구청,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남자부 단체전 2위 국군체육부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시상금 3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남자부 단체전 1위 코롱 엑스텐보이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우승팀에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금 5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선수일동 차렷 경례. 자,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네, 받으신 상 좀 이렇게 펼쳐주세요. 자, 앞에 보시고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수상자 전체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모두 입상한 선수들은 시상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자 뒤로 좀만 더 갈게요. 의자 뒤로 좀 더 갈게요.
자, 전체 기념 촬영에 앞서서 이번 대회의 대회장이신 윤한 계양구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계양구청장 이인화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맞는 계양구청장배 양궁대회에 참석해 주신 선수단 또 지도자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번 대회를 치르면서 비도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많은 걱정을 했는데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셔서 이렇게 수상하신 입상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혹시 또 입상을 하지 못하신 그런 선수분들도 1년 동안 다 또 연마하셔서 내년 대회에 참석을 하셔서 더 좋은 성적을 거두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우리 전국대회를 떠나서 국제대회로 승격시키기 때문에 아마 많은 나라에서 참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기대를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에 참석하시면서 계양에 머무시는 동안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었다면 다 잊어버리시고 또 좋은 기억만 가지고 돌아가시길 바라겠고, 이번 이런 기회를 거듭할수록 저희가 잘 보완을 해서 여러분들이 대회에 참여할 때 조금이라도 불편함이 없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섯 번째 맞는 계양구청장배 양궁대회에 참여해 주신 선수단 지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진짜로 이제 전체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먼저 한번 찍겠습니다. 자, 앞에 봐주시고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6회 계양구청장배 전국 양궁대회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